바완! 바완 에릭이가 인사한다. 에릭이다. 이제 우리 데이트하러 가자, 여러분들.
Không biết bao nhiêu tiền đáng rồi bạn điện cho mẹ nói là đi bác sĩ hết tới triệu.
퐁퐁퐁퐁.
Ông nói
방금 그 잠바가 훨씬 이뻤어요.
Áo khoác khi nãy đẹp hơn nhiều.
họ ưng trắng đẹp
<laughs> 아니, 좀 아까는 청자켓이었잖아. 지금은 블랙으로 입었더라고. 어? 진짜 갈아입었어. 뭐야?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반했습니다. 퐁퐁퐁.
Thật sự rất đẹp, em nổ anh rồi.
예? You like 뭐 Thailand food, Korea food? Korea? 어, really? 베테랑? 베테랑? 한식당으로 간다는데? 오, 좋네요. 오야, 쥐 뭐야? 택시 왔다. 왔다. 가봐. 같이 밥 먹으러 가니까 설레입니다.
Tăng ở đây không?
야, 잠깐만, 잠깐만. 오빠도 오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
Nó là ba đứa thôi.
자, 이 전화는 설마? 그 느낌? 자, 대가족 소환술. 그러니까 잠깐만, 분신술 지금 소환하는. 제 버스터콜 지금, 풍스터콜 지금 설마? 풍.
Ừ.
아으? 오케이. 기분 좋아한다, 여러분들. 다행이다. 이거 2번까지 먹혔다. 오케이. 더 이상 이제 하면 안 돼. 딱 여기까지야. 인정, 여러분들. 한 번 더 할까? 지금 너무 기분 좋아서 미칠 것 같다. 이 말 할까 말까, 여러분들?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아니, 또 말하고 싶은데? 아, 오늘 봤던 것 중에 제일 예쁘다, 이런 거. 이런 말 어때? 이 말은 괜찮지 않나? 이따가?
Sáng sớm nè.
족가라고요? 아니, 뭐 꽃? 아니, 뭐 말 한마디에다가 고추를 때립니까? 이건 너무하잖아요. 바완, 바완.
Anh like.
Grandmother, grandmother?
No.
No?
Bà anh quan,
바완이가 뭔가 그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있대. 뭔가 원하는 게 뭐라고 한 거지? 잠깐만요. 어? Really? 바완 one? 그러니까 baby, baby, no? 아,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바완 one, bicycle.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얼마쯤 하는지 물어나 보자. 그래, 그래. 자전거는 얼마쯤 하나요?
일단 여러분들, 자, 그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사주면 풍이의 마음까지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내 방송 극락 가는 거야, 아니야? 그럼 바원이의 마음을 얻을 수 있겠죠? 자전거를 만약 사준다면. 아, 만약이야, 만약, 만약, 만약. 그래, 펀딩을 좀 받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방 여기다 바원 그거 자전거 펀딩. 야, 뭐야, 펀딩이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근데 진심이구나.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내가 펀딩이 다 채워줬어. 자전거 사줄 테니까 대신에 풍 다음에 나랑 또 데이트 해달라고. 어때, 여러분들? 아, 조건 만남이 아니고 무슨 조건 만남, 이 개새끼야. 조용히 해라. 조건 만남 아니다.
1000개는 니네들이 채워 시옷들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Chưa được làm luôn, chưa đặt đấy.
야, 근데 잠깐만, 전화 누구랑 하는 거지? 잠깐만, 또 다른 분들이 오는 거 같은데.
Nó qua bên con này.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가자 여러분들. 여기 옛날에 왔던 거기잖아. 야, 잠깐만, 잠깐만, 누구 전화하는 거야? 기다려봐. 야, 진짜 누가 오나 본데. 야, 뭐야.
What you want?
아, 여기, 아, 야, 야, 오케이, 오케이. 훠궈, 훠궈. You like 훠궈. 오케이. 오랜만에 보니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근데 많이 피곤해 보인다. 오케이? 아, 이 타이어? 뭘 짜래 짜라기는 이 새끼야. 이게, 어? 호구의 삶이야, 이 새끼야, 그냥. 야, 자, 누가 오나 본데? 야, 맞네, 역시나. 야, 혹시나 했는데. 아, hello. 땅형, 땅형. 그래, 오빠는 괜찮아. 오빠 땅형은 좋아. 야, 그래도 옆자리니까 좀 낫다. 가족 모임 여러분들. 좀 낫다, 인정? 퐁퐁 me too. 영상. 소스. 아, 나 이 소스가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자, 이게 직접 내 것까지 이렇게 봐봐 만들어주잖아. 얼마나 친절합니까, 여러분들. 난 이거면 돼, 여러분들. 진짜야, 난 이거에 만족해. 아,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당연히 내 거지. 그럼 누구 거야, 이거? 설마 내 것만 안 한다고? 야, 설마 오빠 건가? <laughs> 자, 1번 내 거다. 2번 아니다, 딴 사람 거다. 여러분들 민심 한번 보자. 야, 이거 알았어. 이제 화력 그만, 화력 그만. 여러분들 마음 봤어. 알았어. 딴 사람 거래. 아, 좆됐다. 야, 설마, 설마, 잠깐만, 잠깐만. 야, 너무 차갑게 가는데? 야, 기다려봐. 과연? 자, 과연?
Me? 어우? 와, 와, 야, 내 거였어. 야, 내 거 맞잖아, 이씨. 아유, 그냥, 아유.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여러분들. 야, 잠깐만, 이 음료의 주인 설마 내 거? 야, 잠깐만, 설마, 설마, 풍이 기다려봐. 풍이 내 건가? 오케이. 뭐, 나 인체 실험하는 거야? 야, 이거는 그거 밀크티 아니야, 이거? 야, 저기 콜라 내 거 맞았어. 와, 레전드, 여러분들. 그래, 이 맛에, 여러분들. 응? 이 맛에 내가 사는 거야. 응? 진짜야. Me? Really? 내 거야? Really? 야, 이거 봐. 이 맛에, 여러분들. 어우. 내가 이렇게 현지 음식을 먹어대니까 <laughs> 내가 소스가 이게 익숙해지지 않을 수가 없어. Me? 야, 내 거 챙겨줬어. 와. <laughs> 풍이가 이거 다 한다, 여러분들. 내조 잘한다. 인정? 와, 나 또 챙겨줬어. 와, 레전드. 와, 이거 봐. 너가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맛있다. 난 행복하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아, 쳐다봤어. 웃었어, 웃었어. 풍이 먹여주라고? No no no. 야, 뺏어 먹는 줄 알고 지금. 풍이한테 한입 주기 100개 미션, 오케이. 어머머. <laughs> 예? Thank you, thank you. 야, 형수님이 줬어. 야, 풍이가 고기도 줬어. 야, 뭐야. 야, 이거 나 이거 짬타이거로 아는 거 아니겠지? 야, 오늘 실컷나게 먹는 거야. 그냥 배 터져 죽는 거야. 야, 뭐가 계속 와. 야, 뭐가 계속 오는데? 야, 뭐야, 잠깐만. 이거 또 오는데. 야, 기다려봐. 야, 이게 다 뭐야? 야, 몇 개가 오는 거야? 야, 뭐야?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돌아다니는 ATM입니다, 여러분.
나 왜 주는 거지, 이거? 야, 짬처리 뭐야? Together? 야야야. 소주 먹자는데, 셋이? 오빠, 아, 형님이 먹재. 그럼 먹어야죠, 여러분들.
자전거 펀딩.
아, 자전거 펀딩이요? 예, 시원하 회장님.
예, 회장님, 저 아니 이거 자전거 펀딩 받는 김에 이거 밥값도 펀딩 좀 받고 있었거든요. 예?
티미시아나 닿는 소가로님 별풍선 4000개 감사합니다.
예?
펀딩 아예 만개로 키읔 키읔 키읔.
아, 여러분들 시아나 그래. 알았어. 아니야. 아, 미친놈 아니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울게요. 예? 오, 야, 풍이가 나 따라주는데? 역시. 야, 잠깐만, 이거 안 돼. 잠깐만요. 이게 뭐지, 여러분들? 이거 소주가 아닌데? 이거는 일본 술 같은데, 일본? 하루카? 하루카? 이게 뭐야? 일단 모르겠어. 뭐야, 애기가 짠하지, 여러분들. <laughs> 모아이바? 모아이바? <laughs> 이걸로. 모아이바, 요. 어우, 귀여워. 애기가 짠하지? 뭐 이제 일어나? 아니 근데 형님 아이스크림 먹어. 기다려봐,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멀리, 그러니까 가는 척 하면서 계산하고 올까? 야, 계산하고 오자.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자. How much? 야, 근데 뭐를 많이 적긴 한다. 야, 계속 적는데? 기다려봐. 우리 아까 향수가 얼마였지, 여러분들? 15만원쯤? 그게 한 290만 동이었나? 261만 뭐 492 이거 맞나? 오케이? 아니야, 더 추가야?
그냥 풍이 씨 불러서 계산 체크해라.
알았어, 이거 들고 갈게. 이거 풍 체크 please 할게. 풍 체크. 에릭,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풍 체크, 체크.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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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바완. <laughs> 바완. 야, 이거, 야, 바완. 바완.
Họ đi xin giấy cho chú đâu lên.
제 풍이 계속 체크 중이야, 여러분들. 가격 이거 맞냐고. 그래?
Đây ngủ. Ngủ quá mẹ mệt quá rồi. Nói bye bye đi con.
네, 바완. 바완, bye bye.
Bye no happy.
바완 happy, bye bye.
Vợ anh nhớ.
응. 가자. 오케이, 풍. Bye bye. 오케이, 오케이, 풍. <laughs> Good night. 오케이, 바완, good night, 에릭. Bye bye.
Thank you, bye bye.
오케이, princess. 가자.